원님놀이는 옛날에 여기에 상계면이 있었죠. 면이란 게 그때 요 북평 읍내를 가지고 갈라서 경박면하고 뭐 하동면 이래가지고 세 군데인데 그때 북산면의 이름이 유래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. 세 군데 모아가지고 옛날에 갈라가지고 그리고 도상, 도하,
도상, 도하, 경박. 도상, 도하, 경박.
그 세 군데인데 그걸 갖다 북산면이라 한 건데.
북산면이 이제 북평읍으로 돼 있지.
그게 이제 지금 이제 북평읍 있다가 또 이제 합해가지고 지금 현재 뭐야 북평동 그 일대 거기 그 사무소 급이야.
근데 그 원님놀이에
그게 그 개울 전천강 개울사 원님놀이를 주로 많이 하고 바로 해방되고 별신한 거는 바로 해방되고 매선시대도 별신이가 있는데 송정초등학교 그 저 학교 부에다가 그 짠띠밭이 널렸어요, 공간이.
맞아.
거기서 주로 바로 해방되고 하다 6.25까지는 하다가 뭐 6.25 이후로 그만 그게 뭐 없어지고.
아니 76년도 내가 거기서 별신 한번 했어요. 그러니까 각 동네 그 누가 이 꽹과리 잘 두드리고, 어? 그리고 이제 이 뭐 상수 잘하고 상수제비 잘하고 뭐 애들 동생이 이렇게 태워가지고 그 송정국민학교 제2 운동장이라 이래가지고 거기 참 전부 짠띠밭이 됐어. 그게 한국 생기기 전에. 거기서 이제 온 마을 동민이 나와가지고 참 그날 경사스러운 날이죠. 뭐 그냥 거기서 춤추고 놀고 또 외지 사람들은 거기 와서 뭐 먹을 거 팔고 뭐 이래가지고 우리 동네 거기가 그렇게 아주 참 정말 그 모두 참 노래도 합심을 하고.
그게 별신굿이에요?
별신이 별신이라.
그게 별신이 했죠. 그 별신 굿이라기보다는 좀 굿이라고도 할 수는 있는데 그 뭐 굿 이거 아니고 그냥 그저 흥겨운 마음에 온 동네 사람들이 거 나와가지고 그리고 각반 대항 뭐 줄다리기 또 그 뭐 저 뭐 이런 저 이 공 던지기 뭐 이런 것도 했어요 그때.
그럼 동체육대회
그때 예, 맞아요. 동체육대 비슷하게 내가
친목하고 체육대회
<coughs> 내가 이장할 때가 70 그게 77년도인가 78년도 그 무렵에 아주 성하게 했어요.
그 송정초등학교에서
송정학교 제 이 운동장이래 짠디밭에 그 뒤에 이 한국 생기기 전에 아주 거기가 또 비가 많이 오면은 배를 띄워가지고 아들이 거기에서 배 타고 막 이래 놀았어.
운동장에서요?
그 뒤에 운동장에서.